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저희 띨춘 부부가 돌아왔습니다. 일월 일일을 맞이해서 저희 띨춘 부부가 드디어 일만 구독자를 달성을 했습니다.
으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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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짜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당신의 일만을 축하합니다.
따따라따라따 짠!
짠!
<laughs> 어, 찰떡궁합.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또 이렇게 함께 같이 걷다 보니 일만의 이 또 동행이 생겼네요. 거기에 더불어서 여러분들에게 큐 앤 에이를 저희가 요청을 했는데 또 댓글을 많이 달아주셨더라고요. 그래서 거의 한 달 동안 읽어봤습니다. 과연 우리가 어떤 대답을 할 수 있을지 좀 곰곰이 생각해보기도 했고, 생각보다 진지한 질문들도 좀 있으셔가지고 신중하고 현명하게 답변을 해보고 싶어서 거기에 맞춰서 이렇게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오늘 이렇게 댓글들을 좀 조금 간추려서 왔습니다. 에이포 용지 한 세 장 정도가 되는데, 아, 네 장이구나.
내장. 음.
뭐 일단 아무래도 저희가 이제 부부 유튜브이다 보니 우리 두 명이 이제 어떻게 만났는지 그걸 또 물어보는 질문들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어떻게 만났죠?
<laughs> 그 고등학교 졸업하고 대학교 신입생 환영회 갔을 때 대강당에 저는 신입생 앉아 있었고 오빠가 신입생들 환영한다는 그런 멘트를 하러 단상에 올라왔어요. 오빠가 단상에 딱 올라오니까 저 오빠 너무 잘생겼다 하면서 <laughs> 너무 멋있다고 저런 선배가 우리 학교 사람이네 이렇게 했는데 저 그거 들으면서 저게 뭐가 잘생겼다고 <laughs> 처음 만났던 새내기 때 만났던 친구들한테 나 사실 그 오빠 만난다니까 야 네가 그때 그 오빠 안 잘생겼다면서 <laughs> 그 오빠 네 스타일 아니라면서 내가 이럴 줄 알았다고 그런 에피소드가 있었지요.
<laughs> 두 번째 질문, 요것도 굉장히 좀 질문이 꽤 많으시더라고요. 아직 뭐 자녀 계획이 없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도 좀 말씀을 드려보자면, 뭐 딱히 저희가 문제가 있는 건 아니고 오히려 저희 둘한테 조금 더 집중하고 싶고, 그리고 좀 더 많은 걸 경험해보고 싶어서 여행도 많이 다녀보고 그런 시간을 쌓으면서 언젠가 또 하늘이 점지어 주시면은 겸허히 뭐 받아들일 준비도 항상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왜 아일랜드를 선택했는지. 제가 한 십여 년 전쯤에 어학연수를 나간 나라가 바로 이 아일랜드입니다. 그때 당시에 저는 굉장히 큰 도전이었거든요. 잘 못하는 영어지만 해외를 나가서도 좋은 친구들, 좋은 사람들을 만날 수 있을지 거기에 굉장히 좀 초점을 두고 제가 도전을 했던 것 같아요. 과연 내 능력을 해외에서 문화도 다르고 언어도 다른 친구들한테도 인정을 받을 수 있을까? 그런 단순한 질문에서 시작이 되어서 아일랜드라는 나라를 선택을 했었고, 그리고 이제 두 번째가 유럽이다 보니 또 제가 좋아하는 이제 축구가 가장 근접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음, 저는 오빠와 오랜 기간 만나면서 오빠가 넓게 해외에서 생활하는 걸 좀 좋아하는 것 같다는 생각은 했었고, 그래서 만약에 결혼을 하게 된다면 뭐 그런 생활을 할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이렇게 무의식 중에 저도 생각을 하고는 있었던 것 같아요. 저는 아일랜드를 선택했다기보다 오빠가 간다고 한 곳을 같이 선택한 거고, 오빠가 만약에 뭐 아, 아프리카를 간다 했건 인도를 간다고 했어도 저는 뭐 거기로 따라갔겠죠.
돈 관리는 어느 분이 하시나요?
에, 주로 제가 하고 있고요. <laughs> 거의 매일 같이 공유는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쥐고 있는 거는 당연히 제가 <laughs> 쥐고 있습니다.
사실 뭐 다 맡겨놨는데 쓰는 거는 본인한테는 안 쓰고 자꾸 저한테만 쓰는 것 같아요. 본인 거 사라고 하면 안 사고 어디 가서 자꾸 제 거 사오고 뭐 그렇습니다. 삶이 최악으로 떨어지신 적이 있으신가요? 있으시다면 어떻게 극복을 하셨는지.
어,
최악으로 있나?
이거는 생각하기 나름이니까.
당연히 살다 보면 위기라는 건 분명히 올 건데 그럴 때마다 제가 하는 말 중에 하나가 이거는 결국은 극복을 할 거고 그 극복을 했을 때 얼마나 멋있게 극복을 해서 이 카타르시스를 느낄지 나는 벌써 흥분된다. 난 이걸 극복하는 이 과정이 너무 좋다.
음,
약간 이런 식으로 좀 받아들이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그거를 최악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내 스스로가 더 멋있다라고 생각할 정도로 이 위기를 잘 극복하는구나에 약간 뽕에 취할 수 있는 그 과정을 오히려 즐기는 것 같습니다. 저는.
음.
위기가 아니라 솔루션을 찾는 거죠. 무조건. 위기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절대.
맞아. 오빠는 자주 그런 얘기, 그러니까 자주는 아니고 항상 어떤 위기 상황이 오면 그렇게 얘기했던 것 같아.
대학 다닐 때부터 씨씨였다고 들었는데 누가 더 이성에게 인기가 많았나요?
하!
하,
이건 말하기도 입이 아프다.
나지.
나지?
나지.
나지? 하, 참.
아하. 이거는 사실 증명할 방법은 크게 없습니다. 삼 년 또는 오 년 후의 띨춘부부 미래를 그려본다면 삼 년 후나 오 년 후나 똑같을 것 같습니다. 경제적인 거나 뭐 외모적인 거나 이런 부분은 당연히 변할 수가 있겠지만은 저희가 지금까지 만나오는 이 십여 년이라는 시간 동안도 항상 똑같았기 때문에 사실 큰 차이가 없을 것 같아요. 삼 년 뒤를 오히려 여러분들이 한번 지켜봐 주시면은 어, 여전히 똑같네 라고 느끼시지 않을까. 왜냐면 저희는 매년 똑같았거든요.
근데 오빠 말 들으니까 그게 참 감사하다. 얼마 전에 그 김우빈, 신민아 배우들 결혼할 때 법륜스님이 줄에 서면서 하셨던 말씀이라고 했는데, 그러니까 반쪽과 반쪽이 만나서 하나가 되지 말고 온 것과 온 것이 만나서 겹쳐서 하나가 되래. 그래야지 나중에 뭐 서로 몸이 떨어졌건 뭐 마음이 떨어졌건 떨어졌을 때 반쪽과 반쪽은 다시 반쪽이 되잖아. 온전하지가 않잖아. 근데 원래부터 온전한 사람들끼리 만나면 떨어져도 온전한 거야. 그러니까 서로 혼자 홀로 서기를 할 수 있는 사람이 만났을 때 더 완전해지는 하는 생각이, 말을 내가 설명을 잘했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러하다.
두 분 인생의 버킷리스트 다섯 가지 궁금합니다.
내가 이걸 진짜 생각을 많이 해봤는데 참 이런 질문을 해주, 이게 모든 질문들에 우리가 그동안 생각 못하고 그냥, 그냥 무심결에 지나갈 수 있었던 거를 또 다시 깊게 생각할 수 있는 계기가 돼서 질문들을 받았던 게 너무 감사했는데 이것도 내가 고민을 많이 해봤지. 그래서 오빠 먼저 얘기해봐.
갑자기? 첫 번째는 원래 작년부터 제가 생각했던 게 있었는데 그 크루즈 여행이에요. 저희 유럽에서 출발해서 유럽으로 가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하는 것만큼 비용이 비싸지 않는데 꽤 다양한 액티비티들도 있고 구월, 시월에 이제 집안 사정으로 급하게 한국을 가야 되는 바람에 그게 조금 무산이 됐죠. 저는 일단 그거를 일 순위로 한번 추진을 해보고 싶은 게 있습니다.
음, 완전 백 퍼센트 시크릿 서프라이즈 여행. 오빠에게 여행지가 어딘지, 뭐 가서 뭘 할 건지, 뭐 이렇게 모든 것을 비밀로 하고 가보는 거지.
음. 음. 음흠.
근데 오빠는 약간 성, 스타일이 좀 계획을 하고 어디 여행을 가도 좀 시간대별로 계획을 하면서 뭐 plan A, B, C 이렇게 해야 되는 스타일인데 그걸 무너뜨려 버리는 거지.
음. 와, 그거는 고문인데? 나한테?
스트레스 해소 방법은 무엇인지 궁금해요. 크게 스트레스를 받지 않습니다. 그 스트레스는 결국 어떤 뭐 위기나 문제에서 오는 건데, 그거를 저는 극복하는 데서 약간 카타르시스를 느끼기 때문에 <laughs> 그것조차 스트레스가 되지 않고 저에게는 기회가 됩니다.
나 딱히 스트레스는 안 받지만 있다면 잡니다.
<laughs> 아일랜드의 급여, 페이 기준이 한국보다 아일랜드가 좋은가요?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한국의 최저시급이 만 삼십 원, 아일랜드가 이만 이천팔백오십 원, 거의 두 배 차이죠. 이천이십육 년은 만 삼백이십 원, 근데 아일랜드는 이만 삼천구백오십 원. 한국 삼백 원 오를 때 여기는 천백 원이 올랐네요.
그래서 유로를 버는 입장에서는 지금 상황이 나쁘진 않지.
음. 나쁘진 않다. 어. 이주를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현실적인 조언을 부탁드립니다.
음.
사실 저희가 뭐 조언을 할 수 있을 정도의 위치는 아닌 것 같기는 한데, 근데 가끔 이제 여기 지내면서 다른 한국인들을 만나게 되다 보면은 그런 분들은 좀 있는 것 같아요. 한국은 이런 거 있는데 여긴 없어. 요런 생각은 안 가졌으면 좋겠어요. 한국이 아니니까 없는 건데, 야, 이거 한국이면은 이런 거 바로 할 수 있는데, 한국이면 이런 것도 먹었을 텐데. 물론 이제 그게 뭐 좋게 표현하면 향수병일 수도 있는 거고 하지만은 반대.
음.
그냥 여기에 모든 것을 인정하고 만족할 수 있는, 어, 그런 마음의 준비가 저는 필요하지 않나라고 생각합니다.
받아들이고.
뭐 한국이 무조건 좋다도 아니지만 한국의 좋은 점을 해외에서 느낄 수 없는 부분이 훨씬 많다. 그런 마음의 준비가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아일랜드 여행 추천 좀 해주세요. 낭만적으로 말고 아주 현실적으로. 그리고 물가가 많이 비싸다고 하는데 숙소나 아니면 조심해야 될 것들. 뭐 저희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저희가 이제 올해 대유튜버 캡틴 따거님과 함께 떠났던 그 아일랜드 여행을 보면 저희가 딩글이라는 곳을 가거든요. 그곳이 굉장히 기억에 남을 정도로 이뻤던 것 같아요. 숙소 뭐 마땅히 비싸거나 갈 데 없으시면 저희 집 오세요. <laughs> 이 방 비어 있거든요. <laughs> 이 방 게스트룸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내어드리겠습니다. 저희 조카가 미국 유학 중에 인종차별을 느꼈다고 하는데 아일랜드는 어떤지, 저는 한 번도 뭐 겪어본 적은 없기는 한데, 아니면 겪었는데 제가 모를 수도 있는 건데, 일단 여기 사람들, 여기 동네 사람들하고는 굉장히 좋은 관계로 지내고 있고, 효정이도 여기서 친구들 많이 사귀어서 잘 지내고 있고, 근데 기본적으로는 크게 못 느낍니다. 약간 하기 나름인 것 같아요. 사실 우리는 살면서 모두가 차별을 하면서 살고 있거든요. 뭐 출신 성분, 뭐 어디 아파트에서 사는지, 무슨 차를 가지고 있는지, 이미 그런 것에서 우리는 보이지 않는 차별을 하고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인종차별도 오히려 저는 역으로 유럽인 차별, 오히려 제가 역으로 차별을 해요. 마음으로.
<laughs>
약간 그냥 어 그래서 그거는 열등감도 뭐 자격지심도 가질 필요 없고 그냥 내가 떳떳하게 지내면은 큰 문제는 없는 것 같습니다.
정신승리.
처음 띨춘부부 유튜브를 해야겠다 마음먹게 된 동기와 앞으로 유튜브를 통해 하고 싶은 컨텐츠가 있으세요?
음.
여행을 많이 다니다 보니까 옛날부터 막 영상 만들고 막 음악 넣고 이런 걸 좀 좋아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뭐 핸드폰에만 저장하기에는 용량이 조금 많이 차지하니까 우리만의 그냥 유튜브 채널을 만들어서 거기에 우리 여행 영상을 보관해 놓자로 이제 시작을 했던 게 이제 이 유튜브 채널을 만든 계기였던 것 같아요. 마흔여덟 개의 동영상 중에서 최애 영상은 무엇일까요?
음.
그리고 가장 공들인 영상은 무엇입니까?
우리 제일 처음 아일랜드 오고 첫 더블린 일상 나들 갔을 때 좀 우리의 뭔가 아이덴티티가 만들어진 것 같은 그런 영상?
그 효정이 생일 때 생일 파티를 저희가 못하니까 막 주변 지인들한테 제가 막 부탁해서 축하 영상 좀 찍어서 보내달라고 해서 그걸 제가 모아가지고 이제 둘이 밥 먹는 날 서프라이즈로 탁 틀어줬던 그게 아무래도 저 혼자만 준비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여러 사람들한테 부탁도 해야 되고 그런 과정들이 좀 기억이 남아서 그게 조금 애썼던 영상이 아닌가.
음. 맞네. 나도 그거.
뭐야?
<laughs> 그 내 생일 영상.
하윤이 이름은 왜 말 안 해주세요?
하윤이 이름은 왜 말 안 해주신? 하윤이, 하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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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윤이.
하윤, 하윤, 하윤이가 누구야?
하윤이는 저희 화동을 해줬던 제 제일 친한 친구의 딸입니다.
아일랜드에서 사연을 이야기할 때 눈물을 많이 흘렸답니다. 동생분도 축구를 너무나 사랑하셨던 분 같은데 형님도 축구를 하시나요? 제 동생이 축구를 좋아했던 거는 당연히 저의 영향을 받아서입니다. 학창시절부터 너무나 축구에 미쳐 있었고 그거를 같이 옆에서 보고 자란 게 동생이다 보니 저 따라서 좋아하더라고요. 저 따라한 겁니다.
띨춘 부부님의 수없이 많은 지인들 중에서 우주 최고로 노래를 잘하는 사람은 누구이실까요? 무슨 곡을 듣고 그분이라 생각이 드셨는지요? 특정 곡 지정해주세요. 제 주변 사람 중에서 가장 노래 잘하는 사람이 누구냐 하면은 너무나 자랑스럽게 얘기할 수 있는 우리 가수 임영웅님이 계시고, 어, 운 좋게도 이제 아일랜드를 왔을 때 저희 가게에서 한번 불렀던 그 라디오헤드의 Creep, 그 노래를 처음으로 저는 그렇게 눈앞에서 봤거든요. 노래 부르는 거를. 그때 느꼈어요. 잘하는구나. 티비를 보다 보면 어떤 음악 프로에서 청중들이 노래 듣다가 막 눈물을 흘리고 이런 게 되게 연출이라고 생각하고 오바스럽다라고 생각했던 사람 중에 한 명인데, 그 상황에서 그 노래를 듣고 그 사람의 표정이나 상황 이런 것들이 저에게 쿵 하고 와닿는 게 노래가 가진 힘이 있구나, 그걸 전달해주는 가수의 능력이 정말 중요하구나를 처음 느껴봤어요, 그때. 뭐 잘하는 건 알고 있었지만은 제가 피부로 느낀 거는 이제 그 곡이 처음이었다.
울었잖아.
내가?
뭐, 어, 그런 거 보고 우는 거 이해 안 된다더니.
눈물이 난다. 무슨 말인지 모르는 질문이 하나가 있는데, 분명 임영웅님 질문만 자르시는 거죠? 임영웅님 답변으로 나오게 하는 질문은 레알 안 자르는 거죠? 참된 답변을 자신 있게 기다리겠음요. 이게 무슨 말이지? 아, 이해가 안, 일단 질문이 이해가 안 되는데?
이거 그 말이잖아. 오빠가 그 영웅이 이름 있는 거는 다 노룩 패스를 해버리니까 이 질문에 임용 이름 있는 거는 자르지만 답변으로 그 이름을 나오게 유도하는 건 괜찮죠? 라고 질문하신 거잖아. 오빠 다 잘라버리니까.
아, 아까 좀 전에 우주 최고 노래를 잘하는 사람은 누구일까요? 이런 것처럼.
맞아.
아하,
그, 그렇게 됐네. <laughs>
잘하셨네요. 잘하셨네.
일만 축하드려요. 솔직히 이 공간은 약간 쉼터 같은 곳이에요. 바쁜 일상에서 여유를 갖고 온전히 내 자신을, 나를 위해 쓸 수 있는 공간. 처음에는 외국이라는 낯선 곳에 대한 동경, 제가 가지고 있지 못한 도전의식, 제일 중요한 건 그분에 대한 사심에 발현된 호기심. 그러나 지금은 약속된 시간이 아니어서 울리는 알람이 선물처럼 다가옵니다. 라이브를 못 들어도 저의 시간에 여유를 갖고 듣고 있습니다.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그리고 아, 그리고 실명으로 당당하게 궁금한 점을 여쭤봅니다.
두 분 및 그분을 포함한 친구들을 보면 끈끈한 우정이 느껴집니다. 사실은 각자의 삶이 다르고 지역도 다른데 그 우정의 비결을 묻고 싶습니다. 좋은 인연들을 만나고 오랫동안 함께하는데 꼭 필요한 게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일단 서두에 되게 좋은 칭찬을 해주셔가지고 거기에 감탄하느라 질문을 조금 늦게 봤는데, 좋은 인연들을 만나고 오랫동안 함께하는데 꼭 필요한 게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질문이 음,
사실 이 긴 글에 제 답변은 굉장히 짧습니다. 좋은 인연을 만들려면은 좋은 나만 있으면 됩니다. 준비하십시오. 좋은 나.
과거로 돌아간다면 딱 하나 되돌릴 수 있는 것이 있다면 선택은요?
저는 과거로 돌아가서 바꾸고 싶은 게 없습니다. 사실 그런 생각 안 하려고 해요. 제 선택에 좀 후회를 안 하려고 하는 편이고, 설령 그 선택에 의한 결과가 나쁠지언정 그 나쁜 결과도 다시 바꿀 수 있는 어떤 선택의 기회가 있을 테니까 좀 재미없는 답변이긴 한데, 음, 과거로 돌아가고 싶지가 않습니다. 물론 슬픈 과거나 뭐 잘못된 과거도 있을 수 있겠지만은 그 과거를 바꾸는 것보다는 그 과거의 경험을 토대로 현재의 나를 바꿔가도록 하겠습니다. 여태껏 어머님께 내가 제일 잘한 것 같다고 생각하는 것 한 가지, 반대로 내가 생각해도 이건 좀 섭섭하고 잘못한 것 같다 한 가지.
어, 든든한 사위를 만들어 드린 것? <laughs> 잘못은 아니지만 섭섭할 것 같다. 같이 한국에 살 거라고 생각했지만 <laughs> 해외로 나오게 된 것? 이거는 섭섭하실 것 같아.
그럴 수 있지.
하지만 뭐 우리가 잘하면 되니까.
나의 어머니께 가장 잘했다고 생각하는 거는 결혼식 축가로 임영웅을 <laughs> 부른 거?
그럼 내가 생각해도 이건 좀 섭섭하고 잘못한 것 같다는 건
음, 그 결혼식 축가 전까지도 어머니께 알리지 않았던 부분.
당일까지
어, 나중에 끝나고 나서 왜 미리 말 안 했냐고, 그러면 좀 주변에 자랑을 했을 텐데, 어? 라고 하시길래 그럴 줄 알고 안 했다고 했습니다.
그럴까 봐. <laughs> 좀 섭섭하긴 하셨을 것 같아.
물론 뭐 결과론적으로는 좋아하셨으니까.
음.
사랑하는 동생분이랑 하루의 시간이 주어진다면 무엇을 하고 싶으세요?
나는 동생이 하고 싶다고 하는 거를 하루 종일 같이 해주고 싶어. 뭐가 됐. 그냥 온전히 동생이 원하는 걸로만.
저는 만약에 하루가 있다면 음, 같이 한번 축구를 보러 가고 싶어요.
음.
유럽 축구장, 뭐 되게 큰 유명한 이런 경기장을 가서 한번 보고 싶습니다. 뭐 저는 이제는 몇 번 봤지만 그 친구는 아직 한 번도 보지 못했을 거고, 어릴 때부터 유럽에 가면은 꼭 축구를, 해외 축구를 봐야지 라는 꿈을 가지고 살았었기 때문에 그 축구를 한번 같이 보고 싶네요. 축구장 가서. 자, 이제 마지막 질문이 왔네요. 앞으로 꼭 소망하시는 소원이 궁금합니다. 소원. 뭐 앞으로 구독자 오만, 뭐 십만이 될 때까지 열심히 하겠습니다가 아니라, 오히려 저는 딱 이 일만인 사람들과 계속 나가지도 들어오지도 말고 <laughs> 일만이었으면 좋겠다 의 바람도 있습니다. 그냥 우리끼리 계속 이렇게 노는 거지.
노는 거지.
또 새로운 사람 오면은 오늘 했던 얘기 또 해야 되잖아요. 또 설명해줘야 되고, 처음부터 우리의 서사를 또 알려줘야 되고. 그래서 저는 이제 익숙함을 선택하렵니다. 새로운 것보다 여러분들과의 익숙함을 선택을 하면서 인생을 한번 공유할 수 있도록 하는 게 소원이 되겠네요.
인생을 공유할 수 있는 거. 어, 좋은 말인 것 같아.
음. 잠옷을 입고 이렇게 진행을 했던 거는 장모님이 저희 입으라고 이렇게 사준 잠옷입니다. 커플 잠옷이라서 좀 부부의 의미도 있고 해서 잠옷을 입고 하면 어떨까 싶어서 입었는데, 뭐 보시기에 따라서 불편하실 수도 있고 좀 이뻐 보일 수도 있을 거고 그냥 이쁘게 봐주세요.
<laughs>
앞으로도 계속 지금처럼 좋은 말씀과 응원만 해주세요.
질문 많이 많이 어, 생각해서 질문해 주시고 시간 내서 이렇게 글 써주셔서 감사하고
부족하고 허접하지만은 저희 나름대로 옆에 풀떼기도 갖다 놓고 뒤에 뭐 이런 것도 붙여놓고 했는데, 그냥 저희 있는 그대로 한번 보여드리려고 준비한 거니까 이쁘게 봐주시고, 그리고 이제 또 새로 시작되는 이천이십육 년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한 일들만 가득하시기를 저희 띨춘 부부가 응원하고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많이 받으세요.